오늘의 큐티 말씀은 룻기 3장 14절부터 4장 6절입니다. 제목, 내가 물으리라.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오미와 룻이 모압 지방에서 유다 땅으로 왔을 때 당장 먹고 살기 위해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보아스 덕분에 당분간 양식을 얻을 수 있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는 며느리 룻이 매번마다 양식을 구해오는 것이 아닌 더 나은 삶을 위해 고엘 제도를 생각해냈습니다. 고엘 제도는 공동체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가까운 친척이 재산을 지켜주기 위해 이러한 제도를 만들었는데 신명기 25장 6절에서는 기업을 무를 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재산뿐만 아니라 혈통이 끊어지지 않도록 형제들이 결혼하여 대를 잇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어머니 나오미는 며느리 룻에게 타작이 끝나면 잔치가 있을 것인데 가까운 친척이었던 보아스 곁에 머물러 있으라고 했는데 룻은 나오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한밤중에 룻을 발견하는 보아스는 룻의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자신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율법에 근거하여 좀 더 지혜롭게 접근합니다. 보아스는 기업 무를 자로서 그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해 나갑니다. 보다 신중하고 차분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접근하는데 자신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고엘제도 때문에 많은 손해를 입을 것을 예상하고 포기한다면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아들일 수 있습니다. 보아스는 룻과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 이 당시에 이러한 사건을 처리하였던 성문에서 자기 자신보다 더 가까운 친척을 기다렸고 그 사람에게 보아스 자신의 뜻을 전달합니다. 결국 나오미의 가까운 친척은 보아스에게 그 모든 책임을 넘겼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3장 14절부터 18절은 보아스가 할 일과 룻이 할 일, 4장 1절부터 6절은 기업 무르는 일을 결정함. 3장 14절부터 15절에 보면 룻이 새벽까지 보아스의 발치에 누웠다가 새벽 미명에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남이 알아서는 안 된다고 보아스는 말합니다. 기업을 완전히 무르기 전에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보아스는 룻을 돌려보낼 때 룻의 겉옷에 보리를 여섯번 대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16절부터 17절에 보면 룻이 나오미를 만나자 나오미는 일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무척이나 궁금했습니다. 룻은 밤사이 있었던 일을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보리를 6번 되어주었고 빈손으로 시어머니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당부를 듣게 됩니다. 18절에 보면 시어머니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에 대한 청혼과 기업 무를 일에 대하여 마무리가 되기까지 앉아 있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 쉬지 않고 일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아스가 할 일만 남았습니다. 룻이 나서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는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일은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는 일입니다. 4장 1절에서 밤중에 보아스가 룻을 만났지만 법적인 절차가 있기 때문에 아침까지 기다렸습니다. 기업을 무르기 위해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앉았습니다. 때마침 엘리멜렉의 기업을 물을 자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보아스가 불러 서로 앉게 됩니다. 이 구절에서 기업 물을 자라는 말은 가장 가까운 친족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2절에서 증인은 두세 명이 있어야 효력이 발생하므로 그 성읍 장로들 10명을 청하여 앉게 합니다. 이 구절에서 말하고 있는 장로 10명은 완전한 재판 회의를 구성하는 숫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명의 장로들은 율법과 관련된 문제들을 결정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3절에 보면 보아스가 상황을 설명합니다. 기업 물을 자에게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고 합니다. 갑자기 보아스가 나오미에게 속한 땅을 무르는 문제를 제기합니다. 땅이 팔렸거나 저당을 잡히면 그것을 물을 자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모압 땅으로 이주하면서 자기 땅을 남의 손에 맡겨놓은 것이 확실하다고 보입니다. 기업 물을 자의 자격으로 나오미의 밭을 산 사람에게는 나오미가 죽을 때까지 돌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룻과 혼인하여 아들을 낳아 주어야 하는데 이 아이는 수혼 규정 신명기 25장 5절부터 6절에 따라서 룻의 죽은 남편 말론의 아들로 간주되고 성년이 되면 그 밭을 엘리멜렉의 집안의 기업으로 되돌려받게 됩니다. 후손의 손에 돌아온 기업을 통해 돌아가신 아버지 또는 할아버지 이름으로 보존해야만 합니다. 4절에 보면 앉은 이들과 백성들의 장로들 앞에서 이것을 기업 물을 자에게 알게 하기 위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기업을 물으면 보아스는 자격이 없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포기한다면 보아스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5절에 보면 보아스의 설명에 나오미의 기업을 무르게 되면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통해 또한 가계를 이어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룻에게 사서라고 하였는데 고대 번역 중에 드러는 이 말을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밭을 사면 룻과 함께 사야 할지니라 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본문은 나오미와 룻 두 여인에게서 그 밭을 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5절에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고 했는데 여기서 그의 이름은 엘리멜렉입니다. 왜냐하면 그 밭은 본래 기업 무를 자의 것이 아니라 엘리멜렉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6절에 보면 엘리멜렉의 가장 가까운 친족 중 기업 무를 자가 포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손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구절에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그 밭이 기업 무를 자의 자손에게 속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와 룻 사이에 태어난 아들 곧 말론의 아들로 칭해지는 자에게 속하여지기 때문으로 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정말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단순히 재산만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안의 사람들까지 돌봐줘야 하기 때문에 손해도 있고 또 죽은 자의 기업을 세워야 하는 부담도 있습니다. 그러나 법적인 절차가 있기 때문에 보아스는 철저히 증인들을 세워서 자신이 기업을 무르게 됩니다. 보아스는 자신이 기업을 잃게 되고 무르게 되면 손해가 막심하지만 결론적으로 보아스는 결코 손해를 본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다윗의 계보를 잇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룻을 통해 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이익을 따질 수 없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가진 것을 손해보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의 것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얼마나 드려주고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하는 헌신이 아닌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 나 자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좋은 환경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좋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머릿속에 머무는 생각에서 벗어나 삶의 행동으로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돌봐야 할 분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하고 그들을 진심으로 대하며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이웃과 맺은 아름다운 약속을 기억하며 잘 지켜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